여기는 푸른 숲의 도시 미국 애틀란타 JOBKOREANEWS입니다. 오늘은 미국 내 사망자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 2020년 9월 2일 애틀란타 날씨는 맑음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2일 오후 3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5,795명, 확진자가 27만 4,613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1일 오후 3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2021명, 사망자가 68명, 입원자가 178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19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25,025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4,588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238만 1,637명이 코로나19 감염 검사를 받아 10.5%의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27만 8,683건이 진행되었습니다. 조지아주 top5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턴 카운티가 25,150명, 귀넷 카운티가 24,608명, 디캡 카운티가 16,716명, 캅 카운티가 17,210명, 홀 카운티가 7,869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2일 오후 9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19 감염자 수는 628만 9,914명, 오늘 하루 사망자는 1,051명입니다. 누적 사망자는 18만 9,925명, 완치자는 353만 8,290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김입니다.